여기에 지금 레스토랑에 왔는데 view가 너무 아름다워서 지금 유튜브로 찍습니다. 레스토랑의 view가 너무 뭐라 그럴까, 청량하다 할까, 산이 탁 보이는 게. 여기가 호텔 레스토랑이라는데 뷔페라고 해야 뭐 다섯 가지 야채 반찬이 세 가지, 그리고 스파게티 한 가지, 밥 한 가지, 그 다음에 여기 뭐 치킨인가 뭔가 고기는, 예, 치킨 가는 데마다 치킨을 주는 것 같으네. 한 가지 이렇게 아주 보기에 조촐하고 너무 아담해서 깔끔하고 예쁘네. 아, this restaurant name? Name?
이양.
이양 레스토랑? 아, is hotel?
YANG.
YAN 양.
양.
양. Voice. Sound.
Yeah.
양은 소리란 뜻입니다. 이 레스토랑이 양 레스토랑. Sand mandala is progress. Watch the magic unfold. 디 사칸기 호텔기 front래? 호텔기 front? 호텔 front. 아, 여기가 호텔이라서 아, 리셉션이 여긴가 봐요. 아, 굉장히 조촐하고. 타시델레. <laughs> 아자 타시델레. 아, 타시델레. 아, 타시델레. 아, 안녕하세요. <laughs> 꾸수상볼라. 꾸수상볼라. <laughs> 부탄 아가씨 굉장히 예쁘네요. 복스럽게. 아, 여기가 양 레스토랑 and 양 호텔. 아, 여기가 이제 양이라는, 양은 이제 아름다운 소리, 사운드, 이런 beautiful sound로 양. 아, 그런 뜻인데, 굉장히 그 산발치에 경치가 엄청 아름답습니다. 이 부탄 사람들 옷 차림새 참 점잖아 보이고, 굉장히 반듯한 그런 느낌이 드네요. 아, 뜨거운 물 드실 거죠? 예.
주차보.
주차보. 주차보. 하도. 타시델레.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<laughs> 여기 무슨 버섯인데 굉장히 맛있어 보입니다. 산에서 나오는 버섯 같아. 여기는 닭국이라는 것 같아. 치킨.